안녕하세요. 몽하티비입니다. 김다현 양이 현역가왕 비하인드 스토리에서 나에게 현역가왕이라는 질문에 솔직한 답변을 했다고 하는데요. 우여곡절도 많았고 또 어려움도 있었지만 한 걸음 성장할 수 있었던 계기가 되었다고 밝혔습니다. 김다현 양의 비하인드 인터뷰 모습을 함께 보시겠습니다. 즐겁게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.
지금까지 경연 중에 현역가왕이 <laughs> 솔직히 제일 힘들었는데 어, 저한테는 어쨌든 진짜 성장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정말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. 어쨌든 현역으로서 나가는 거잖아요. 그런 부분에서 조금 힘들었었던 것 같아요. 어, 아무래도 감정도 그렇고 그냥 오디션에 나가는 애와는 다르게 성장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목소리가 이랬을 때 더 좋은 부분이 있구나, 어, 이랬을 때 나쁜 부분이 있구나를 현역가왕 통해서 알아서 근데 정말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.
못 날라면 못 낳거나 잘나거나 요놈 신세만이 아니네. 자니 청춘이라 못할라고 날랐던 거.
아, 어떡하냐, 세상에. 엄마가 들으면 너무 찢어질 것 같아. 와, 잘한다.
우리 어메 어메 못할라고 날.
김다현 양이 부른.